기다려주지 않는 부모님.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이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. 인간의 존재는 창조자에 의해 생겨났고 오늘날 우리는 생육하고 번성케 하신 능력에 의해 태어났습니다. 얼굴 모양이 닮은 것만 봐도 부모와 자식 간은 생명을 나눈 끊을 수 없는 관계임을 알 수 있지요. 세상에는 자신의 의지나 이성으로 바꿀 수 없는 것들이 많은데 그중 대표적인 것이 부모 자식 간이 아닐까 생각해요. 이 관계는 천륜으로 된 것이기 때문이지요. 부모의 존귀함을 깨달은 이들은 5월 8일을 어버이날로 정했고 이 날이 되면 빨간 카네이션을 준비하여 부모님 가슴에 달아드리나 부모님이 안 계신 가정은 지난날 효도하지 못한 것을 생각하며 괴로워하는 이들도 있을 거예요. 저도 어버이날이 되면 흘러간 지난날을 생각하며 부모님은 자녀가 효도할 수 있는 환경이 될 때까지 기다려주지 않음을 실감해요. 행복한 한때를 보내시던 어머니는 당시 소학교 교사였던 아버지의 투병 생활로 재산이 탕진되자 가난과 함께 물려받은 두 아들을 키우느라 피눈물 나는 고생과 절규의 나날을 보내셨지만 철부지 자식들은 그런 어머니의 사랑을 깨닫지 못했어요. 그 후 세월이 흘러 자식들은 커갔지만 가난은 좀처럼 떠나질 않았어요. 작은 아들의 전도로 예수를 믿게 된 어머니는 개척교회를 하는 작은 아들 집에 계셨는데 양식이 없어서 산본니 들판에 버려진 채소를 주워다가 먹고 그것마저 떨어지자 눈물을 흘리며 다른 형제네 집으로 가셨어요.